루크와 함께 백왕군 본부에서 TV를 보며 무료함을 달래던 벤 테니슨. 벤은 에스더의 연락을 피하고 있었습니다. 벤 주장으론 에스더가 최근에 좀 이상하게 군다며 혹시 자기랑 진지한 관계가 되고 싶어 그러는 게 아닐까 부담스럽답니다. 여자들과의 진지한 관계로 몇 번 데인 적이 있다 보니 망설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우주에서 제일 인기 있는 쇼의 MC 찰스 제니스가 느닷없이 벤 테니스 쇼의 게스트라면서 벤을 납치 합니다. 이게 뭔 일인가 따질 틈도 없이 강제로 게임의 상품이 된 벤. 찰스가 기획한 벤의 게스트 프로그램은 신부감 찾기였습니다. 벤의 머릿속을 들여다본 제니스는 벤이 알고 있는 거의 모든 여성들을 소환해내서 누가 벤의 여자친구가 될지 겨루는 게임을 시작합니다. 벤과 썸 타는 중인 에스더나 전 여친 줄리, 카이 그린, 그뿐만 아니라 참 캐스터나 프라이트 위그 같은 빌런들도 있었습니다. 먼저 찰스는 마블이들처럼 나이가 너무 많은 여성이나 벤의 친인척 및 가족들은 탈락시키고 도서관에서 조용히 하기, 유연성 테스트, 깃발 뺏기 등의 게임을 진행하여 게스트들을 탈락시킵니다. 이 와중에 에스더는 벤에게 자꾸 말을 걸려다 묵살당하고 카이와는 티격태격합니다. 줄리는
Julie Yamamoto, not even trying. She's out.
최종전은 레이싱 게임이었고 카이, 루마 공주, 아테아 공주, 에스더가 대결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카이와 에스더가 동시에 결승선을 통과해서 벤이 최종 승자를 택해야 할 상황.
Eeny, meeny, miny, mo, catch an apoplexian by the toe.
Really, Ben?
벤이 시간을 끌려고 에스더에게 말을 걸자 제니스는 그녀를 탈락시키고 카이를 우승자로 선택합니다. 이대로 해피엔딩은 아니고 탈락자들이 이동된 곳은 다름 아닌 눌보이드였습니다. 찰스 제니스는 사람들의 감정을 먹고 사는 외계인이었던지라 이런 게임으로 계속 희생자들을 이용하고 눌보이드에 던져놔서 흡수할 에너지를 생산했던 것이죠. 다행히 벤과 카이의 활약으로 참여자들은 모두 탈출하고 선역 악역 할 것 없이 벤을 도와 찰스 제니스에게 맞섭니다. 그러나 찰스의 막강한 파워 앞에 당할 뻔하다 페스키 더스트로 변신한 벤이 그를 악몽 속에 가둬 무력화시킵니다. 그 악몽이란 취조실에 갇혀 루크의 지루한 이야기를 듣는 것이었습니다. 아무튼 모든 일이 끝나고 웬 괴물이 나타나는데
Hey, babe. I've been trying to tell you.
사실 그는 에스더의 새 남자친구였습니다. 에스더가 벤에게 자꾸 연락한 이유는 새 남친이 생겼으니 이제 썸은 끝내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에스더가 떠나고 벤과 카이는 엉겹결의 키스에서 이 둘이 이어지게 될 것을 암시하며 에피소드가 끝납니다. 이 에피소드는 한국에 아직 방영되지 않은 벤10 옴니버스 8시즌의 회차입니다. 케빈의 결혼식부터 시작되어 주기적으로 나온 벤텐을 두고 여자들이 경쟁한 에피소드의 완결편이라고 할 수 있는 회차로 벤텐의 모든 여자 캐릭터들이 등장한다는 내용에 맞게 정말 많은 여캐들이 등장합니다. 옴니버스에 이미 나왔던 캐릭터들은 물론이고 마이엑스와 제니퍼 노턴, 써니같이 옴니버스에 전혀 등장하지 않은 캐릭터들도 오랜만에 출연합니다. 출연한 모든 캐릭터들의 대사가 있는 건 아니고 대부분은 그냥 카메오 출연입니다. 그리고 진짜 다 나온 건 아니고 등장 못한 캐릭터들도 있습니다. 먼저 오리지널에선 자일린이 있습니다. 자일린은 맥스 테니슨이 배관공 현역으로 뛰던 시절 만난 첫사랑으로 아지모스 박사에 협력하여 옴니트릭스를 운반하던 여자입니다. 그러다 빌객스의 공격으로 옴니트릭스를 지구에 떨궈 벤텐이란 이야기가 시작되게 해준 중요한 캐릭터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캐릭터인데 왜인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전에도 평행세계의 평범한 벤이 벤 프라임의 과거로 가 빌객스가 자일린을 공격하는 장면이 나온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정작 자일린 본인은 등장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꽁꽁 숨기는 이유가 있었는지 의문입니다. 에일리언 포스에선 프로비티란 캐릭터가 못 나왔습니다. 얘는 자기 행성 전쟁을 막아달라고 부탁했다가 빅보이로 변신한 벤이 실수로 위인의 석상을 부숴 공공의 적이 되는 에피소드의 주연입니다. 마지막에 벤을 증오하게 되는 모습이 퍽 인상적이었는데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옴니버스 본작에선 마주마란 캐릭터가 등장하지 못했습니다. 마주마는 옴니버스의 빌런인 빌리 빌리언스의 경호원 겸 비서로 빌리가 짝사랑한 소녀를 모티브로 제작한 안드로이드입니다. 빌리가 주 악역으로 나오는 에피소드에서 나름 비중이 높았는데 출연을 못했습니다. 벤은 마주마를 여자가 아니라 일개 기계로 보고 있는 것일까요? 나름 볼만한 에피소드이지만 결말 부분이 다소 짜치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는 벤텐 옴니버스를 좋아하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는 비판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대학생 그웬의 디자인이요, 둘째는 연애 라인입니다. 옴니버스는 초반부터 에일리언 포스에서 벤의 여자친구로 많은 분량이 할애된 줄리를 대충 치워버리고 에스더란 새로운 여친 후보를 등장시켜 비판이 좀 있었습니다. 그나마 에스더가 나름 매력적이었던지라 아쉬워도 나름 넘어가는 듯 했는데 여기에 불청객이 끼어버렸습니다. 바로 카이 그린이었죠. 카이는 벤텐 오리지널에서 딱 한 번 등장한 캐릭터로 벤이 벤울프로 변신하자 관심을 보여 연애 라인을 형성하는가 싶더니 늑대로 변신한 벤이 애완동물 같아 좋아했을 뿐이란 헛소리로 등장을 끝낸 비호감 캐릭터였습니다. 오리지널 기준 벤텐 사우전드 미래에서 어쨌든 둘이 결혼하여 아들을 낳긴 했지만 에일리언 포스에선 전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옴니버스에서 느닷없이 이 캐릭터를 재등장시켜 벤, 에스더와 삼각관계를 형성하더니 카이와 이어지는 것으로 결말을 내버렸습니다. 근데 카이가 줄리, 에스더를 밀어내고 벤의 여친 자리를 주기에는 매력도 비중도 한없이 떨어지던 아이였던지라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결말은 너무나도 아쉽게 와닿습니다. 최근 한국에서 벤텐의 미방영 시즌을 계속 방영 중이니 이 에피소드도 조만간 더빙으로 시청이 가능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모자빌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